오늘은 오랜만에 저기 바이크 시동을 좀 한번 걸었습니다. 이제 제가 곧 있으면은 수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바쁜 시즌이 오기 때문에요. 제가 바이크 검사를 받을 시간이 없을 것 같아서 제가 일단 가까운 곳으로 예약을 안 해도 된다 그래서 그러고 가고 있습니다. 가격은 2배긴 하지만 그래도 저처럼 좀 바쁜 사람들한테는 사설검사소도 괜찮은 것 같아요. 다행히도 저는 집에서 얼마 걸리지 않는 10분 거리 안에 검사소가 있기 때문에 지금 한번 찾아가는 길입니다. 제 바이크 같은 경우는 순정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게 검사에 대한 걱정은 많이 없어서 아마 무난하게 통과하지 않을까 그러 싶어요. 한번 가보시죠. 와우. <laughs> 오늘 좀 말이 안 나온다. 허허, 이게 이제 시골에 살다 보면은 서울은 아무래도 인구가 많다 보니까 제 카메라가 되게 많거든요. 근데 시골은 도로에 카메라라든지 아니면은 그리고 또 그 경찰들이 일을 잘 그래가지고 단속을 많이 안 하기 때문에 바이크든 사륜차든 어떤 거 상관없이 단속을 안 한다는 생각으로 과속을 많이 하거든요. 신호위반도 많이 하고. 그게 진짜 어떻게 보면은 별거 아닐 수 있는데 저런 것들 하나하나가 딱 운이 안 맞으면은 치명적일 수가 있어서 법을 지키는 게 맞지 않나 싶어요. 여튼 거의 다 왔네요. 여기 근처인데. 저기다.
어디다가 대야 되나? 검사장은 여기라고 써있는데. 하차차차차차차. 그러면 안녕하세요. 이거 검사 받으러 왔는데요. 네. 그 보험은 저걸로 핸드폰으로 받아가지고, 예. 증권이죠. 여기요. 아, 네. 네. 그 차키, 네, 꽂아놔야 돼요. 네. 또 이제 다음번 검사 때까지 또 안전하게 또 건강하게 이렇게 바이크를 관리해서 타도록 해야죠. 바이크 검사는 제가 그 바이크를 두 대째 타고 있고 횟수로는 거의 한 5년째 타는 것 같은데, 5년째인가 6년째인가 타고 있는 것 같은데, 바이크 검사는 이제 처음이라 가지고 모든 과정들이 좀 신기하더라고요, 저에게는. 일단 바쁘지 않았으면은 저기 그 자동차 검사소로 가가지고 좀 더 과정을 보여드리면 좋겠지만, 그런 부분들은 저보다 더 먼저 그 바이크 유튜브를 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게 원칙적으로는 촬영이 또 안 되는 걸로 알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과감하게 옆에서 하라는 대로 <laughs> 얌전하게 그렇게 했습니다. 사람이 시킨 대로 잘해야 돼. <laughs> 좋습니다. 그럼 어디 한번 이제 집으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근데 뭐 이렇게 막 날아다니냐 앞에서. 그래요. 저는 오늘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안전한 라이딩과 아름다운 라이딩을 기원하며 저는 이만 인사를 드리도록 하고요. 이제 수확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의 포도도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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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심을 가져주셨으면은 좋겠어요. 제발요. <laughs> 그리고 그와 동시에 언제나 우리 건강하고 또 행복한 그런 라이딩 생활이 되시기를 또 기원하면서 저는 이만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확실히 순정이니까 우리 그 배기가 깔끔해. <laughs> 좋아요, 좋아.